안녕하세요. 1분 안에 만나는 우주 매일우주 한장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날씨를 가장 싫어하시나요? 저는 우산을 들고 다녀야 하는 비를 가장 싫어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우산을 든 것처럼 보이는 멋진 은하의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이 은하의 정식 이름은 NGC 4651로 지구로부터 10만 광년 떨어진 곳에 있는 나선 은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은하가 든 우산에 무시무시한 비밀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이 우산은 사실 중심 은하에 합쳐지고 있는 위성 은하인데요. 중심 은하의 강한 중력 때문에 이리저리 찢겨 지금 같은 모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은하와 은하가 합쳐지는 현상을 은하 병합이라 부르는데요. 이를 통해 중심 은하는 새로운 가스를 얻어 별을 폭발적으로 만드는 등 진화의 핵심 동력을 얻게 되고, 한편으로는 은하끼리 서로 잡아당기면서 만들어지는 모양이 보는 각도에 따라 우리 눈에 다양한 모습으로 보이게 됩니다. 오늘 매일우주 한 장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오늘처럼 우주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